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의리의 좋아요와 하이프 부탁드려요. 이번 시간에는 며느리한테 헛소리하다가 아들 반품 받을 뻔한 그런 할매 데려왔습니다. 그럼 봅시다. 제목, 시누이를 시집 보내야 한다며 나한테 돈 3천만 원 달라는 시어머니. 아들놈도 합세하길래 반품 신청해버렸더니 겨우 3시간 만에 쭈구리가 됐네. 응? 원제, 시누이 결혼한다고 결혼자금 보태라는 시어머니. 빠르게 음슴체 가겠습니다. 저희는 30대 중후반 동갑내기 부부고요. 둘 다 지방 중소기업 맞벌이 중이에요. 꼭 고만고만 해가지고 뭐 버는 건 비슷한데 굳이 따지면 저보다 남편이 실수령 한 20만 원 더 벌어옵니다. 결혼할 때 남편이 모은 돈 2천만 원도 안 됐고요. 시가에서 지원받은 것 단 한 푼도 없어요. 오롯이 제가 모은 돈과 저희 친정 지원으로 그나마 순탄하게 사람답게 무난한 전셋집에서 신혼을 시작했죠. 그렇게 경제권을 제가 가졌고 3년 동안 바짝 모아가지고 대출 2억 정도 끼고 5억 후반대 집을 매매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이렇게 집도 사고 하니까 시모 보기에 우리 형편이 좋은 줄 아는 건지 뜬금없이 시누이 결혼시켜야 한다면서 그 자금으로 돈 3천만 원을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게다가 빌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달라고 했습니다. 그냥. 아니 정말 진짜 내 상식선에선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게, 사람이 염치라는 게 있으면 부끄러워서라도 절대 못 꺼낼 이야기라 보거든요, 이런 거. 그런데 너무나 당당하게 너희들 사는 게 그나마 괜찮으니까 이참에 한 3천만 원 보태봐라 이러더라고요. 혹시 우리한테 돈을 맡겨놨다고 착각을 하는 건가? 아니 도대체 시누이 결혼 자금을 왜 우리한테 보태라고 하는 거야? 참고로 저희 시누이 대학 졸업하고 한 2, 3년 정도 일을 했고요. 그렇게 모은 돈으로 1년 동안 온 사방천지 해외여행을 다녔습니다. 여행이 끝나자 갑자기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겠다며 한 2년 정도 공시생으로 지냈는데 얼마 전에 포기했고요. 지금은 중소기업에 취업을 한 상태예요. 참고로 나이는 30 초반입니다. 정말 웃기는 게 그나마 지가 모아둔 돈도 다 까먹고 한 푼도 없으면서 대체 무슨 배짱으로 결혼을 한다는 건지 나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여하튼 지난 연말 식사 자리에서 시모가 돈 이야기를 꺼냈고 이걸 듣자마자 바로 제 표정이 썩었죠. 그랬더니 남편이 그걸 보고 바로 아이씨, 우리가 돈이 어딨어. 은행 빚밖에 없어. 이렇게 말을 했는데 눈치를 보는 건지 뭔지 시모가 입을 꾹 닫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말 안 하고 넘어갔어요. 그랬는데 해가 바뀌고 지난 주말 오후였습니다. 이번엔 자기 아들한테 전화를 걸었고 또 시누이 결혼자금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래도 네가 오빠인데 이대로 모른 척 할 거냐? 뭐 3천만 원이 무리라면 돈 1,000이라도 괜찮으니까 도와줄 수 있는 금액만큼만 좀 도와줘봐라. 네 동생 아니냐? 이렇게 말을 했고 내가 그걸 옆에서 다 들었어요. 아니 들렸지. 통화가 끝나고 저를 쳐다보는 남편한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말이야 가족 욕은 하기 싫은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네. 어머님 저러시는 거 가만히 듣고 있는 아버님도 그렇고 네 동생도 그렇고 너무 염치 없는 거 아니냐? 이랬더니 기분이 나빴나 봐요. 살짝 올라간 목소리로 그래도 내 동생이고 우리 엄마인데 우리가 뭐 남도 아니고 그냥 말 정도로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다고 뭐 내가 엄마한테 돈을 보태준다고 했냐? 어? 그냥 여유가 있으면 도와달라는 건데 너 왜 이렇게 발끈해? 이러면서 굉장히 열성적으로 자기 엄마 편을 들길래 참 네 동생도 그래. 대가리가 꽃받친 게 돈도 한 푼 없으면서 꼴에 결혼을 하고 싶대냐? 사람이 양심이 있어야지. 도대체 이게 무슨 짓거리야? 어? 솔직히 이런 요구가 나도 어이가 없는 건 맞지만 그래도 너 자꾸 너무 돈돈거리지 마라. 나 기분 나쁘다. 어? 아, 이 인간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네. 야, 우리가 아니 네가 지금 이만큼 살 수 있는 건 니네 집에 들어가는 건 내가 다 맞고 모아서 그리 된 거야. 다 싫고 다시 예전처럼 거지같이 살고 싶으면 나 안 말릴 테니까 지금 당장 짐 싸들고 너희 집으로 가라. 원한다면 도장도 찍어줄 요인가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이렇게 질렀더니 대답은 안 하고 막 씩씩대며 그냥 나가요. 그냥 가만히 내버려 뒀는데 나간 지 3시간 만에 집에 다시 들어오더니 미안하다고 합니다. 뒤에 후기 있습니다. 댓글 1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람이 말은 좀 가려서 해라. 어이구. 됐으니. 그래서요. 제가 뭐 틀린 말이라도 했습니까? 그게 뭔데요? 말해봐요. 2번. 가리긴 개뿔. 지가 낳은 지 딸이 결혼하는데 며느리한테 돈 달라는 게 더 가려야 할 말 아닌가? 어? 2번. 보니까 저 집안 자체가 염치라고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저기요 남편분, 마누라 옆에 붙어 살고 싶으면 앞으로 그 처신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 그러다 이혼당합니다. 반품.
3번. 처음 개소리할 때 남편이 바로 우리한테 돈이 어딨냐 이렇게 잘 잘랐는데 통화할 때 좀 뭐라 한 걸 가지고 굳이 이렇게까지 강하게 말을 했어야 하나 싶은데요. 꼽 안 줘도 그냥 놔뒀으면 남편이 알아서 잘 막지 않았을까? 어? 됐으니 안 그래도 지난 연말에 남편이 알아서 컷 잘 하길래 저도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넘어갔던 거예요. 그런데 빚 갚아야 된다고 애둘러 거절을 했음에도 불구 그런 우리 형편은 전혀 생각 안 하고 며칠 뒤에 또 전화로 돈 얘기를 꺼내고 남편이 우물쭈물해 하니까 저는 제대로 뚜껑이 열려가지고 퍼부은 겁니다. 근데요, 이렇게 안 하면 어머님한테 휘둘린 남편 역시 어느 정도는 보태자 소리 나올까 싶어 겁이 나서 그랬던 거예요. 당사자인 시누이도 말을 못 꺼내는데 어머님이 자기 딸 시집 보낼 돈을 요구하니까 어처구니가 없기도 하고 말이죠. 이렇게 한번 단단히 잘라야죠. 4번. 이 거지 같은 상황을 나도 한번 당해본 적이 있는데 기분 개 더럽죠. 단돈 10원 한 푼 안 줬으면서 저런 소리를 한다는 게 <laughs> 참고로 나는 시동생 장가가는데 신용이 안 된다며 대신 우리한테 대출 받아달라고 했어요. 그것도 무려 억대를 말이지. 억대를. 우리 집 담보로. 5번. 남편이 알아서 철벽 치는 것 같은데 뭐가 문제요? 어? 6번. 지금 남편한테 꼽 주지 말라는 사람들 좀 보이는데 이거요, 남편이 간보는 겁니다. 이 순진한 사람들아. 마누라 조금만 달래면 마누라 친정에서 돈 얻어올 수 있으니까. 사람은 누구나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는다고 이런 건 안 된다고 딱 잘라 정확하게 말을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해도 내가 알아서 갚으면 될 거 아니야? 이러면서 아내 몰래 은행 대출 받아가지고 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이걸 본 적이 있어요. 그 집 망했죠. 7번. 남편은 지도 결혼할 때 꼴랑 2천만 원 들고 왔으면서 지 동생한테 3천 주라는 말이 3천 주라는 말이 귓구멍에 들어온대요. 그리고 뭐 기분 나쁘니까 돈돈 거리지 말라고? 저 망할 주둥이를 아예 통째로 용접해야 말을 안 하려나? 8번. 빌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달라고 미쳤구만. 그러니까 돈 3천이 뭐 네 집 개 이름인 줄 아는 건가? 어? 그렇구만. 9번. 그래도 쓰니 남편은 양반입니다. 제 전남편은 저 몰래 대출까지 받아줬다고요. 뭐 이 일이 기폭제가 되어서 결국 이혼까지 갔기에 결과적으로 차라리 잘 된 거라 보긴 하지만 어쨌든 그땐 기분 더러웠어.
여기도 있네요. 후기. 댓글들 잘 읽었습니다. 전화통화하면서 확실하게 선을 긋지 않고 시모가 하는 말에 우물쭈물하는 남편을 보니까 뚜껑이 열려가지고 가족 욕으로 팩폭을 퍼부었는데요. 그래요. 이건 뭐 저도 좀 감정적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뭐 남편한테 미안한 마음입니다. 그래도 그나마 좀 변명을 좀 해보자면 이때 남편이 자기 알아서 칼같이 잘 잘랐다면, 그랬다면 저 역시 이런 소리 할 이유가 없고 입을 닫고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시누이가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일이 되게 안 풀리고 운이 없어서 돈이 없는 거라면 비록 3천까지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는 보태줬겠죠. 이쁘니까. 근데 지금 봐봐. 염치랑 하고 있는 꼬라지를 보라고요. 이거는요, 시누이가 아니라 제 친동생이라도 안 줍니다. 그리고 남편이 결혼할 당시 돈을 2천만 원도 못 모았던 건 나름의 이유가 있어요. 그때 대학 졸업하고 27살에 취업, 출퇴근용 중고차 한 대 사고 또 가족들한테 자잘자잘하게 돈을 좀 많이 썼더라고요. 예를 들면 가족여행 갈 때 비용을 전액 부담한다든지, 또 외식비 부담, 또 장보러 같이 가면 결제 다 하고, 명절, 생신, 어버이날 용돈, 또 아파트 관리비도 남편 카드 자동이체, 또 집 가전 자잘한 거 바꿀 때마다 사들이기 등등등 돈이 많이 나갔더라고. 그리고 지난 글에도 말을 했다시피 저희 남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방 중소기업 다녀요. 옛날 남편 처음 취업하고 그때 월급이 한 200만 원, 세후 180 벌었다고 합니다. 다만 결혼 준비할 때는 연봉이 꽤 많이 올라간 상태였고요. 경력 쌓으면서 착실하게 공백기 하나 없이 열심히 일하는 거 보고 그래, 이 정도면 책임감 있는 사람이네 싶어서 결혼한 거예요. 결혼하고 열심히 맞벌이해서 3년 만에 1억 8천 모았던 거고, 이 돈을 토대로 또 저희 친정에서 좀 얻어오고 또 대출도 받고 해가지고 자가를 마련할 수 있었던 거고, 여전히 성실하고 둘만 있으면 싸울 일이 아예 없어요. 근데 가끔 이렇게 시댁에서 어처구니 없는 돈 요구를 하니까 부부 갈등도 생기는 건데 나 정말 싫거든. 남편 본인도 창피하겠지만 저는 아예 저런 시모 이해가 안 된다고요. 댓글 1번. 그래요. 말을 좀 심하게 해서 쓴이도 미안했나 본데 살짝 양보해가지고 보태줄 여유가 있는 만큼만 보태줘요. 뭐 한 30만 원이면 딱 적당해 보이네. 깔깔깔. 2번. 그렇습니다. 이제 와가지고 누구를 원망하고 또 탓하겠습니까? 무대뽀에 염치 없는 집구석에 발을 담근 본인 탓이죠. 지팔직권. 3번. 주작이다 싶을 정도로 염치가 없는 집구석이고 특히 시댁으로 새어나가는 걸 막았다는 걸 보니까 결혼을 잘못하셨구만. 어? 앞으로도 험난하겠어요. 아니 그 옛날에 그 2천만 원도 못 모았다고 했을 때 피했어야지. 도대체 결혼을 왜 한 거요? 어?
아직 애는 없는 것 같은데 지금이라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요. 4번. 쓰니 똑 부러지는 거 좋아요. 근데 아무리 그래도 부부라는 게 말이야, 돌아서면 결국 남인 거라서 막말은 안 하는 게 좋아. 앙심을 품고 복수할 수 있거든. 칼 맞는다고. 5번. 이 이야기의 원흉, 개 잣도 없으면서 결혼하겠다고 설치는 시누이. 제 생각인데, 시누이 본인이 시집 갈 거라고 엄마한테 좀 찔러봐라, 오빠 좀 해봐라, 이렇게 섭외를 한 게 아닌가, 그런 의심이 좀 듭니다. 여하튼 그래요. 이게 쓰니 부부가 좀 잘 살고 또 평소에 또 고부간 사이가 좋고 돈도 캤고 그랬으면 조금은 보태주겠죠. 근데 하는 짓이 미운데 주겠냐고. 아무튼 그래요. 감사합니다.